오늘은 소라머리를 해볼게요. 꼬리빗으로 머리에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. 동그랗게 나눠놓은 머리는 따로 묶어 놓을게요.
약간 사선으로 따줍니다.
가르마 위쪽에서부터 시작할게요. 머리 선을 따라 디스코 머리로 딸게요. 아래쪽도 동일하게 따줄게요. 한 바퀴 다 돌고 나면 위에 묶어 놓았던 머리를 풀어줍니다. 이제 위에 머리도 따줄 건데요. 이번엔 오른쪽만 잡고 따줍니다.
한 바퀴 다 돌고 나면 남은 머리는 그냥 따아줍니다. 일자로 땋은 머리는 옆구리를 적당히 빼줍니다. 그래야 나중에 풍성해 보일 수 있습니다. 끝을 잘 마무리 짓고 돌돌돌 말아서 올려줍니다.
이거를 이 상태로 고정을 해줍니다.
말아 올린 머리는 실핀이나 유핀 혹은 비녀 등을 사용해서 고정해줍니다. 꽃머리띠까지 둘러주니 정말 예쁘죠? 완성입니다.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 구독도요.